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우리가 앞에서 근에 관한 이론을 몇 가지를 했는데, 한번 써보면 일, 첫 번째 근의 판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지금 앞으로 할 게 근의 부호에 관한 얘기를 할 거고, 다음 저 뒤에 가면 근의 크기, 근의 뭐 분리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요 세 가지 근에 관한 이론은 우리가 이제 요 세 가지를 배울 겁니다. 그 중에 우리가 하는 건 지금 두 번째 근의 부호와 관련되는 얘기죠. 자, 보면 이 차 방정식 실근의 부호. 그래서 왜 이제 실근의 부호 그러냐면, 부호라는 건 양수 음수라는 부호는 허수에는 존, 허수, 허근에는 존재하지 않죠. 허수는 양수 음수 또는 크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실근을 전제로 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근의 부호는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경우, 둘 다 양수인 경우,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런 것처럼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 그 다음 근의 부호가 다를 조건, 근의 부호가 다른 경우, 즉 한 근은 이고 한 근은 마이너스 삼이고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근의 부호가 다른 경우, 이제 요 경우밖에 없겠죠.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두 근의 합이 양수고 곱이 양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당연한 얘기죠. 둘 다 양수니까 합도 양수고 곱도 양수고. 판별식은 왜 나왔어요? 앞에도 얘기했지만 어, 부호를 얘기할 때는 실근을 전제로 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어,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하나는 뭐 이 마이너스 삼 아이고 다른 하나는 이 플러스 삼 아이라고 하면 두 개를 합해도 사라는 양수가 나오고 곱해도 어, 사 더하기 삼이니까 칠이라는 양수인 양수죠. 어, 합도 양수, 곱도 양수지만 이거 두 개 허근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실근을 전제로 하는 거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음수일 조건. 그러면 합이 당연히 음수겠죠. 두 근이 모두 음수니까. 근데 곱하면 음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양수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판별식을 어, 검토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근의 부호가 다를 조건. 그러면 어 위에는 합과 곱이 계속 나왔는데 곱만 나왔네요. 어, 이거는 두 근의 합은 알 수가 없죠. 그렇죠? 두 근이 부호가 다르면 삼하고 마이너스 이면 합은 양수가 나올 것이고, 뭐 삼하고 마이너스 사라면 합이 음수가 나올 거고, 이제 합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곱만 따져주는 건데, 근데 여기도 이제 판별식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판별식이 없이 이제 곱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그 얘기가 이제 요 부분에 이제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면 예를 들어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요 두 근의 곱은 요거분의 요거죠. 또는 a분의 c 이래도 되고, 아니면 양변을 a로 나눠주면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 어, a분의 c니까 합x 마이너스 곱, 아, 마이너스 합x 플러스 곱이니까 여기 두 근의 곱이어서 곱은 a분의 c예요. 그런데 이제 앞에서 여기 판별식을 왜 안 따져줬냐면 요거의 판별식은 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이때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곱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니까 어, 이렇게 분수꼴로 나왔을 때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a와 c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죠. 어, 에이씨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 에이씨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에이씨를 곱하면 영보다 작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얘기랑 이 얘기랑 같은 얘기죠. 그러다 보니 요 판별식은 원래 이게 영보다 크다 이렇게 따져줘야 되는데 크거나 같을 수는 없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중근일 수는 없으니까 크다는 걸 따져줘야 되는데 얘가 영보다 작으니까 다시 말해서 요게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게 음수라는 얘기니까 요 부분이 음수에다가 앞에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고 b제곱도 양수인데 양수에다가 양수를 더해주니까 즉 요거까지가 다 지금 양수인 거죠. 여기까지가 다 양수인 거니까 양수에다 양수를 더해주면 당연히 양수기 때문에 얘는 검토해 줄 필요가, 즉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건 검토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따져주면 곱이 영보다 작다는 조건을 만족시키면 이거는 무조건 만족시키기 때문에 얘 하나만 어, 따져주는, 어, 따져주면 어, 되는 거가 되겠네요. 이해 가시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근의 부호 문제를 풀다 보면 음, 어, 뭐를 또 알아야 되냐면 이렇게 부등식을 계속 풀어야 되다, 아이고, 부등식을 계속 풀어야 되다 보니까 어, 이 차 부등식을 좀 풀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차 부등식에 대해서 잠깐만 한번 알아보면 저 뒤쪽에서 이 차 부등식을 배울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은 좀 기계적으로 어떻게 푸는지만 좀 알고 넘어갑시다. 이 차 부등식이나 예를 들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뭐 영보다 작다 이런 이 차 부등식이 나오면 일단 이쪽 이 차식을 그리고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드는 게 어쨌든 여러 가지로 편하기 때문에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든다기보다는 양수로 만든 다음에 양수로 만든 다음에 얘를 인수분해를 합니다. 좌변에 있는 이 차식을 인수분해하면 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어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여러 가지 경우들이 나왔죠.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이 이 차식이 영보다 작다, 즉 요 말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사이값 이렇게 기억하자는 겁니다. 이 차식이 여기 이 차, 별이 이 차식입니다. 이 차식. 이 차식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사이값, 이제 모양이 비슷하죠. 사이값.
뭐의 사이값이냐면 이 부분을 영으로 만드는 이, 이 부분을 영으로 만드는 일, 얘네들이 있을 때 얘네 둘의 사이값이 x라는 겁니다. 뭐 그림으로 그려보면 일이 여기 있고 이가 있으면 요거의 사이값이니까 여기가 부등식의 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해를 쓸 때는 일과 이의 사이입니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 차 부등식을 풀어봤는데 막 정리를 해봤더니 이렇게 나온다고 해봅시다. 여기 이 차항의 계수가 양수고 이 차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크다 이렇게 나오면 이 부분이 이제 이 얘기인데 이 차식이 크다 이렇게 나오면 가장자리값, 어, 가장자리값. 뭐의 가장자리 값이냐면 요거 영으로 만드는 이하고 요거 영으로 만드는 일의 가장자리 값이니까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일과 이가 있을 때 이거의 가장자리 값, 즉 요 부분과 요 부분을 합해준 게 그게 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x는 요 부분은 어떻게 돼요? x는 이보다 큰 부분이죠. 요 부분은 x는 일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이거 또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이값으로 나왔을 때는 이거 사이값, 가장자리 값으로 나왔을 때는 작은 것보다 작거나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이 차 부등식을 풀면 되겠네요. 그래서 뭐 연습을 하나만 해, 아, 그리고 등호가 들어가면 등호를 붙여주면 되고, 답에도 등호를 붙여주면 되고, 등호가 여기 안 들어가면 여기도 등호가 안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요거 하나만 해볼까요? 크다 이렇게 나왔죠. 이 차식이 크다. 그럼 뭐라고? 가장자리 이렇게 기억. 크다. 요거 크다 이렇게 나왔으면 가장자리로 기억하라고 했어. 영으로 만드는 값이 사와 오인데 사와 오의 가장자리 값은 x는 큰 놈보다는 크거나 같고 등호 들어가면 등호 들어가고 했어요. 또는 x는 어, 아니죠. 잘못했네. 어, 큰, 큰 놈보다 커야 되니까 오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제 이렇게 어, 해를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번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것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 두 근이 모두 음수일 조건, 두 근의 부호가 다를 조건, 요거를 만족시킬 때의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양수이려면 어, 어디 있죠? 어, 여기, 여기 있죠. 합이 양수여야 되고 곱이 양수여야 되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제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됩니다. 아, 합은 보니까 합, 두 근의 합, 아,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두 근의 합은 n 플러스 이고 두 근의 곱은 n 플러스 오네요. 그러면 두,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이려면 n 플러스 이, 즉 두 근의 합 어딨죠?
음, 뭐 안 보이네. 좀 대충 넘어가 보려고 했더니 없네요. 아, 여기 있구나. 두 근의 합, 합이 n 플러스 이죠. 이게 영보다 큽니다. 이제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죠. 그래서 요거 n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니까 이만 이쪽으로 이렇게 넘기니까 m은 마이너스 이보다 큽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앞에서 이제 요 얘기를 잠깐 하면 이 세 가지 조건은 모두 만족해야 되는 겁니다. 이 조건도 만족하고 그리고 얘도 만족하고 그리고 얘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범위가 이렇게 나왔고, 두 번째 곱이 영보다 크니까 곱이 n 플러스 오인데 얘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오 이렇게 넘겨서 구해보니까 m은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 하나 더 따져줘야 되는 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따져줘야 되니까 판별식은 여기죠. n 플러스 이 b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없죠. c는 요거. 요게 판별식이고 얘가 이제 판별식입니다. 판별식. 판별식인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만족시켜야 되니까 판별식을 썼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 이건 계산을 해봐야겠네요. 이 차 부등식 처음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해보면 m제곱 플러스 사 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엠 마이너스 이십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뭐 얘네들은 뭐 사라지고 남는 거 써보면 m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차식인 부등식이니까 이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을 풀 때는 요거 인수분해하라고 했으니까 합차 공식에 의해서 어, 이렇게 되죠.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크다니까 뭐라고? 가장자리. 큰 것보다는 크거나 같고, 즉 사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사가 있으면 요 부분이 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 m은 큰 것보다는 크거나 같고 등호 들어가니까 같이 넣어주는 거죠. 또는 m은 작은 놈보다, 아이고, 작은 놈보다 작거나 같다. 요 세 번째 범위가 첫 번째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세 가지 범위가 나왔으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수직선 반드시 그립니다. 수직선을 그려서 요 범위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오도 이쪽에 여기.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요 두 부분 다가 세 번째 조건이죠. 그래서 요거하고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돼. 그러면 세 번째 좀 표시를 좀 해볼까요? 두 번째는 요거 빨간색으로. 아, 안 이뻐. 다시.
여기 구멍 뚫렸으니까 이렇게 여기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사는 여기 어디 있겠죠. 그리고 크거나 같다니까 구멍의 색깔 칠해줘야 되고 요 범위. 그 다음 m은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는 여기쯤 있고 색깔 칠하고 뭐 작거나 같다. 여기 세 개가 다 겹쳐지는 부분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그래서 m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최종적인 식을 만족하는 범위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 얘는 이제 원리가 똑같겠죠. 원리가 똑같이 이거 좀 가져갈까요? 이거. 자, 얘도 똑같이 합과 곱과 판별식이 있을 때 아까는 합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는데 두 근이 모두 음수니까 합이 영보다 작아야겠죠. 여기는. 그 다음 곱은 영보다, 합은 영보다 작고 이거는 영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은 똑같이 실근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 얘는 영보다 작다. 그래서 요 범위. 두 번째, 요거는 영보다 크다. 곱은 둘 다 음수면 당연히 곱하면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요 범위. 그 다음 판별식. 얘는 실근이기 때문에 실근은 중근 포함해서 어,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니까 이건 똑같이 풀면 아까랑 범위가 똑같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직선 그려서 수직선 그려서 어, 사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여기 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가 될 것이고, 두 번째 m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여기쯤 있겠죠. 작다 여기. 지금 세 가지 범위가 모두 다 겹쳐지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다 겹치게 하는 그런 부분을 찾아줘야 됩니다. 마지막 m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어, 마이너스 오는 여기쯤 있죠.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그럼 이거 세 개가 전부 다 공통되는 부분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음, 맞나요? 아, 이거 마지막에 잘못됐네요. 어, 여기에 잘못됐네. 마이너스 오보다 세 번째 나온 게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죠. 크다. 어, m이 크다. 어, m이 크다니까 이쪽이 되겠네요. 이쪽이. 어, 그럼 세 개가 모두 다 겹쳐지는 범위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m의 범위는 이거 이거 사이인데 여기는 등호 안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요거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삼 번. 삼 번을 보면 여기 지금 이 번 얘기죠. 이 번. 삼 번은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라는 거는 앞에서 봤지만 어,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 요거 하나만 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 요거 하나만 해주면 되죠. 어, 그러면 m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실근이 서로 다른 부호이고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니까 이거는 알파 베타는 영보다 작습니다. 두 근의 곱은 영보다 작습니다. 이 조건 하나만 만족시키면 됩니다. 그런데 뒤에 또 나오는 얘기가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클 때, 그래서 좀 세부적인 조건을 더 준 거죠. 그러면 음근의 절대값, 음수근이 양근보다 저, 그 절대값이 크, 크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 음수근이 마이너스 오고 양수근은 삼이라는 얘기, 이런 식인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두 근의 합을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수근의 절대값이 크다는 건 합하면 영보다, 아, 합하면 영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조건에서 아, 요 조건에서 합도 얘기할 수 있구나. 이 얘기도 얘기할 수 있구나. 예, 그렇습니다. 판별식은 이 조건 만족하면 안 해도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을 알아보면 합 요거죠, 요거. 어, 아니죠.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죠, 앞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합 x, 그러니까 요게 두 근의 합이고 얘가 영보다 작다. 그다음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어, 여기죠, 여기 영보다 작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 돼요. 얘 하면 판별식은 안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얘는 양변을 요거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고 m은 일보다 큽니다. 이제 이 조건이 하나 나오네요. 두 번째 얘는 엠 마이너스 사, 어, 이거 뭐야? m은 삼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두 개 항상 부등식 나오면, 연립부등식 나오면 수직선 그려서 삼보다 작다. 수직선 그려서 이 부분. 아, 그러므로 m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를 때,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아, 알파, 베타 부호가 다르니까 알파, 베타는 영보다 작습니다. 판별식은 안 해도 되고, 그런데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 하나가 삼이면 하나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니까 합도 얘기할 수 있죠. 합이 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두 근의 합과 곱을 또 써볼까요? 두 근의 합, 어, 여기죠, 여기. 어, 마이너스 합 x니까 요거 자체가 그냥 합인 거죠. 요 합이 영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 조건, 곱은 영보다 작습니다. 곱은 요거네요. 마이너스 m 플러스 영보다 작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조건 요거 정리해보면 그래서 m은 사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조건 m은 어, 이게 넘어가니까 m은 이보다 큽니다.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이 조건하고 이 조건을 모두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사하고 마이너스 이 중에 이보다 큰 것만 얘기해야 되니까 사만 얘기해야 되죠. 그러므로 m은 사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이 차 방정식의 활용 부분을 어, 다 정리를 해봤고, 어, 그러면 보면 어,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을 때 두 근의 어, 합과 곱을 계수만 보고서도 두 근의 합과 곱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얘를 양변을 a로 나눠줘서 구해보면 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거나 양변 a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러니까 마이너스 합 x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이 된다는 얘기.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또는 양변을 a로 나눴을 때 이 부분이 두 근의 곱이니까 a분의 c. 이차항의 계수를 일로 만드는 게 어쨌든 편하죠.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요 단원을 마무리해보면 어, 루트 마이너스 이를 뭐라고? i라는 허수 단위로 쓰기로 했고, 그 다음에 어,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에서 어, 이거죠. 여기서 나온 거죠. 이게 두 개 서로 같으려면 실수 부분, 어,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되고, 어, 얘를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해보면 어떻게? 어, i로 묶어냈을 때, i로 묶었을 때 어, 요게 영이고 얘가 영이어야만 우변이 영일 때 영이 된다는 거죠. 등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다음 켤레복소수는 z바 이렇게 써갖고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준 걸 켤레복소수 이렇게 얘기한다고 했었고, 이제 복소수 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i라든가 i의 그 주기성에 대한 얘기들도 나오고 뭐 그러죠. 그 다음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이런 해를 구할 때 중학교 때처럼 무조건 a로 막 나눠주고 그러면 안 되고 a가 영인 경우와 영이 아닌 경우로 나눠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고, 절대값이 있을 때는 어떻게? 절대값 안에 기호 안을 영으로 하는 수를 기준으로 해서 어, 영으로 하는 수가 아니고 이제 이런 절대값일 때는 영이니까 영보다 크다 작다 이렇게 나눈 거죠. 절대값 안을 영으로 하는 수를 기준으로 해서 크다 작다 나눈 다음에 범위를 나눠서 항상 정리해야 되고, 근의 공식 알고 있어야 되죠. 짝수의 근의 공식 알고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판별식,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래서 영보다 클 때는 실근, 영보다 작을 때는 허근. 근데 영인데도 중근인데 이것도 실근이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 다음 이차 방정식 활용 부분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 어, 이런 이차 방정식이 있을 때 두 근의 합은 이렇게, 곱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고, 실근의 부호, 두 근이 모두 양수일 조건은 뭐야? 합이 양수, 곱도 양수, 그 다음 판별식. 부호를 얘기할 때는 허근은 다루지 않기 때문에 항상 판별식 얘기 해줘야 되고, 음수일 조건 합이 영보다 작고 곱은 영보다 크지만 크고, 어, 그 다음에 판별식 따져줘야 되고, 서로 부호가 다를 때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라는 얘기는 곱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만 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